여러분, 요즘 인스타그램 릴스 마케팅 진짜 중요한 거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아마 이거 한 가지를 놓쳐서 조회수 잘 안 나오고 계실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하나만 잘 챙겨가셔도 조회수, 트래픽, 거기다 매출까지 모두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대표님, 잘 지내셨죠?
네. 네, 잘 지냈어요.
전 잘 못 지냈어요.
왜요?
저 완전 멘붕 왔잖아요.
왜요?
지난번에 인스타그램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 주셔가지고 해봤는데 반응이 정말 1도 없는 거예요.
<laughs>
대표님도 혹시 그런 적 있으셨어요?
저도 뭐 창업하고 한 4년 정도는 정말 막 시간도 없고 몸도 맨날 바쁘고 너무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반응이 하나도 없었죠, 저도. 여러분, 요즘 인스타그램 릴스 마케팅 진짜 중요한 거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아마 이거 한 가지를 놓쳐서 조회수 잘 안 나오고 계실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하나만 잘 챙겨가셔도 조회수, 트래픽, 거기다 매출까지 모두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대표님, 그 한 가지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빨리 알려주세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럼 뭘 해야 돼요?
타겟이죠, 한마디로.
타겟의 중요성은 저도 유튜브나 책에서 되게 많이 봐서 적용을 한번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대표님.
저도 예전에는 그랬어요. 뭔가 누구든지 보세요 이런 막연한 느낌으로 만들었었는데 그것보다는 좀 날카롭고 뾰족하게 타겟을 잡기 시작했더니 반응이 좀 많이 달라졌죠. 예를 들어서 리부케 필요하신 분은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릴스를 만들었다면 지금은 신혼집 꾸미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또는 결혼식이 끝나고 부케를 그냥 두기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두루뭉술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날카롭고 뾰족하게 타겟을 딱 정해두면은 이 소비자들이 가던 길 멈추고 돌아보게 됩니다.
대표님도 확실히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것보다 신혼집, 결혼식 부케, 그냥 두기 아까운 분, 그러니까 뭔가 날카롭고 내 귀에 필요한 사람들은 쏙쏙 박힐 것 같아요.
그쵸, 그걸 노린 거죠.
그것까지는 알겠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콘텐츠를 만들고 제작할 때 이렇게 하면은 다 안 보는 거 아니야? 조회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불안한 마음이 아직도 있어요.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을 모르는 거죠. 어떻게 해야 돼요?
너무 공감이 돼요. 저도 옛날에 그랬기 때문에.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마리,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면은 한 마리도 못 잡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딱 하나만 정확하게 갖고 가야지 라는 마음가짐을 먼저 세팅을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엔 어떤 시장이든 다 포화 상태예요. 여러분이 생각했던 모든 아이디어가 대부분 다 시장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차별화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카테고리에서 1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건 타겟에 집중하는 겁니다.
대표님 이제 확실하게 알겠어요. 타겟에 집중해라. 근데 타겟에 집중하고 콘텐츠를 또 제작하려고 하다 보면 또 막연해지는 거예요.
그쵸. 갈수록 태산이죠, 지금.
네.
네, 그 질문이 나올 줄 알았어요. 되게 많은 분들이 그 다음 스텝을 또 막연해 하시는데요. 보통 사람들이 이제 정보를 막 쏟아내거든요, 릴스에서. 많이 알려줄수록 좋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한 가지, 또 스토리가 빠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토리요? 스토리를 넣어야 돼요?
그쵸. 이야기가 없으면 그냥 정말 딱딱하게 정보만 전달을 하게 되니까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다 떠나버리는 거죠. 여러분, 정보가 많으면 좋을 것 같죠? 근데 설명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감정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토리나 감정이 빠진 글은 기억에도 안 남고 좋아요도 안 눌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은 무독성 성분을 사용했어요 라는 문장을 처음엔 냄새 때문에 걱정했는데 임산부 고객님도 안심하고 사용하셨대요 라고 바꾸면 같은 정보여도 감정이 들어가서 공감도 생기고 반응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다가 임산부 고객이라는 타겟까지 생겼네요. 이런 타겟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국의 임산부 고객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대표님 진짜로 들었을 때도 이 사람들이 진짜 감정이 움직일 것 같아요.
그쵸? 이 말 한마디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타겟에 집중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라. 감정을 건드려라. 이게 포인트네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톡톡 건드려라. <laughs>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야 됩니다. 피디님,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가 이제 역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좋아요.
네, 다 이해되셨나요, 앞에?
네네.
네. 그럼 혹시 소개팅 해보셨나요?
갑자기 소개팅이요?
네.
네네, 해봤죠.
해보셨어요?
네.
여러분도 소개팅 한 번쯤 해보셨죠? 당연히 첫인상만으로 이 사람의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는 소개팅 상대를 딱 보자마자 3초 만에 마음속으로 이런저런 판단을 하기 시작합니다. 콘텐츠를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첫인상이 너무 중요하죠.
대표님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소개팅할 때 3초 만에 자리를 뜰지 말지 결정하거든요.
그쵸. 사실 좀 너무 냉정한 얘기지만 그렇죠. <laughs>
진짜 근데 비유를 들어주시니까 확실하게 와닿아요.
그쵸. 근데 특히 릴스에서는 이 처음에 나오는 영상, 첫 장면, 그리고 본문을 쓸 때에는 첫 문장, 이게 관문입니다. 이 3초 안에 딱 멈추게 못하면 그냥 스크롤 되는 수많은 콘텐츠 중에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대표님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저도 요즘 볼만한 컨텐츠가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또 반면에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재미없는데 하고 넘겼던 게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쉬는 시간에는 이렇게 핸드폰으로 유튜브나 릴스를 막 슥슥 올려보는데 너무 피로해질 정도로 콘텐츠가 많아서 결국 눈이 제일 가는 걸 클릭해 볼 수밖에 없거든요. 소개팅 첫인상에서 합격점을 받아야 애프터가 있지 않겠어요? 잘 만든 콘텐츠는 3초 만에 고객을 사로잡고 결국 끝까지 보게 만들어요. 더 나아가서 이 브랜드가 또는 이 대표가 궁금해지면서 팔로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릴스를 만들 때든 블로그에 글을 쓸 때든 가장 처음 들어가는 영상, 가장 처음 나오는 문장에 가장 신경을 씁니다. 글의 구조는 그 다음이에요.
대표님, 근데 요즘 제가 콘텐츠 보다 보니까 느끼는 게 다들 정말 팔려고 환장한 사람들 같아요. 정말 파리 피플들이 이렇게 많은가?
맞아.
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요즘 소비자들은 사실 바보가 아니잖아요. 그런 걸 볼 때 좀 어떠셨어요? 좀 거부감 들지 않으셨나요?
오, 맞아요.
그쵸.
네.
광고처럼 보일수록 소비자들은 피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팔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팔리는 콘텐츠가 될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는 너무 막 팔려고 하지 않고요. 중간중간에 소비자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저의 경험이나 일상, 생각 같은 걸 섞어요. 왜? 저의 이야기랑 감정이 섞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결국 팔지 않았는데도 팔리는 콘텐츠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실전 팁 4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누구에게 말하는지 타겟을 명확히 정하시고요. 두 번째, 단순한 제품 설명 말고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는 첫 3초, 소개팅 생각하세요. 첫 3초에 공을 들이시고, 마지막 네 번째, 팔려고 하기보다는 고객과의 소통, 공감을 우선시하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4가지만 챙기셔도요, 반응 없는 콘텐츠에서 즉시 벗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요즘 콘텐츠 너무 많죠? 어떻게 하면 내 콘텐츠를 많은 사람에게 노출시킬 수 있을까? 왜 내 콘텐츠는 반응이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4가지 잘 기억하셔서 포기하지 말고 진심이 담긴 콘텐츠를 계속해서 쌓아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인스타그램 릴스 마케팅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